다윗은 정말 그 하나님 앞에 그 순수한 마음으로 인구조사 한 후에 잘못된 것을 바로 깨닫고 그 다음 무릎 꿇죠. 이게 사실은요, 영적인 민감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민감하게 살 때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들을 바로 깨닫고 우리가 바로 이렇게 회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요, 하나님 앞에 바로 무릎 꿇을 수가 있었어요. 이게 잘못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즉시로 하나님 앞에 회개 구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다윗이 그렇게 딱 하고 났더니요, 하나님이 그 물론 징계가 있었지만 그 이후에 새로운 일을 또 계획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제 그만이라고 했는데요. 그 징계를 일으킨 하나님의 천사가요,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었어요. 여부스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 안 거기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요, 다윗은 백성을 친 천사를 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드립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칠 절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친 천사를 보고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백성들은 양처럼 저를 따르기만 했습니다. 그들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저와 제 아버지의 집안에만 벌을 주십시오. 이게 다윗의 태도예요. 하나님, 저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가 대부분이잖아요. 네, 이게 다윗이 오늘 하나님 앞에 한 거예요. 하나님의 선지자 갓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그 여부스 사람 마지막 천사가 있었던 아라우나 타작 마을에 제단을 쌓으라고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순수한 마음으로 직접 또 찾아가요. 아라우나 타작마당에. 그래서 아라우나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여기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아라우나가 막 엎드려 절라면서 무슨 얘기냐고. 여기 하나님께 제사를 바칠 수 있는 모든 짐승들, 소도 있고 땔감도 있고 내가 다 준비했고 거기다가 땅도 그냥 가져가시라고. 그러니까 다윗이 그 얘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이에요. 그러나 왕은 아라우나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안 돼요. 돈을 주고 이 땅을 사겠소. 내 하나님 여호와께 거저 얻은 것으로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드릴 수 없소. 그리하여 다윗은 타작마당과 소를 은 오십 세겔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온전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나라를 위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스라엘에 내렸던 재앙을 멈추셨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거저 그래 어, 공짜로 좋지 뭐 그냥 마음으로 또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다윗은 그냥 전부 다 가는 거예요. 다. 하나님, 네, 다 제가 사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정직하게 행하는 거죠. 진짜 하나하나. 그랬을 때 하나님이 다윗을 위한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해 놓으십니다. 이 부분을 역대상에서 보면요, 은 오십 세겔인 오백사십 그램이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훨씬 더 비싼 가격에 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요, 은 오십 세겔이 아닌 금 육백 세겔, 즉 금 육 점 오 킬로그램 정도에 샀다고 해요. 근데 이 내용을 비춰보면요, 마당뿐 아니라 터까지 다 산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면적을요. 그리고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불이 확 내려옵니다. 역대상은요, 좀 더 드라마틱하게 표현합니다. 왠지 아세요? 정체성. 우리의 제사를, 다윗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 네, 그래서 이걸 받으십니다. 그리고 다윗이요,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셔서 제사를 받으시고 다시 화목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교가 회복되고 사람과의 친교가 회복되면서 하나님께 다시 갈 수 있었던 그곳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곳을 위한 세팅을 합니다. 물론 다윗에게 짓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솔로몬을 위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역대상 이십이 장 오 절에서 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위해 짓는 성전은 세상에 이름을 떨칠 수 있을 정도로 크고 아름다워야 한다. 하나님 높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내 아들은 아직 어리고 배워야 할 것도 많으므로 내가 성전을 지을 준비를 해 놓아야겠다. 그래서 다윗은 죽기 전에 필요한 것을 많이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런 다음 다윗은 자기 아들 솔로몬을 불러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성전을 지으라고 일러 주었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말했습니다. 내 아들아, 나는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성전을 짓고 싶지만 여호와께서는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가 전쟁을 많이 치르는 동안 사람을 수없이 죽였으므로 너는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지을 수 없다. 그러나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인데 그는 평화의 사람이 될 것이다. 내가 사방의 모든 원수로부터 그를 지킬 것이며 그에게 평화를 주도록 하겠다. 그 이름은 솔로몬이라 하리니 그가 왕으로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의 평화와 안정을 누릴 것이다. 그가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지을 것이다. 그는 나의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의 나라를 강하게 하며 그의 자손 가운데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고 그 보좌가 영원히 이어지게 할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요, 사실상 모든 기틀을 다 마련하고 설명서를 만들어서 그냥 솔로몬에게 줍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역대상 이십이 장에 이렇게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아, 내가 어려운 가운데서 여호와의 성전을 짓는데 필요한 금 십만 달란트와 은 백만 달란트와 무게를 탈 수 없을 만큼 많은 구리와 쇠를 준비해 놓았다. 또한 나무와 돌도 준비해 놓았다. 그러나 네가 보태야 할 것들이 있다. 너에게는 일꾼이 많이 있다. 채석공과 석수와 목수가 있고 온갖 일을 잘하는 기술자들이 있다. 그들은 금과 은과 구리와 쇠로 만드는 일을 잘한다. 기술자들은 셀 수 없이 많다. 이제 일을 시작하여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에게 자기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세팅을 다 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로몬을 도와줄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셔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소.
그리고 이 땅 주민을 나에게 넘겨주어 여호와 그 백성 앞에 굴복시키셨소. 이제 여러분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으시오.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소를 지으시오. 여호와께 예배드릴 성전을 지으시오. 그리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고 하나님의 거룩한 그릇도 그곳으로 옮기시오. 이렇게 다윗은 다윗이 해야 될 마지막 모든 일들을 다 정리합니다. 다윗은 이제 아주 많이 늙었습니다. 열왕기상 첫 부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입니다. 다윗 왕은 이제 나이가 아주 많이 들었습니다. 신하들이 이불을 많이 덮어줘도 그의 몸은 따뜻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그의 소명을 다 하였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사무엘하가 다 마치고 끝이 납니다. 다윗은요, 평생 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중심적으로 산 인물이었어요. 불순종할 때가 있었지만 즉시로 그것을 고백하고 바로 인정하는 사람이었어요. 인구조사가 본인의 잘못인 걸 알았을 때 즉시로 무릎 꿇고 회개하는 사람이었어요. 인간이 잘못할 수 있지만 순수하게 용서를 구하고 징계에 대해서 오히려 그 징계를 순순하게 받아들이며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라고 이야기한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기가 꼭 하고 싶었던 거, 성전을 짓는 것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니까 또 순종하는 것이 다윗이었어요. 다윗은 죄를 바로 인정하고 징계는 순종하며 받아들이고 성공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인정하며 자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아님을 알며 순종하는 사람이 다윗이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얼마나 성전을 짓고 싶은지 마지막에 나와 있죠. 거의 모든 걸 다 합니다. 그러나 그것까지도 다윗은 순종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모든 걸 넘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삶에 도전합니다. 다윗도 인간입니다. 그러기에 많은 잘못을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많은 공로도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는요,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는 공로보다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하나님과 함께 하냐 안 하냐였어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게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사실 성전도 짓고 싶은 거였죠. 그러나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거고 오히려 순종하면은 하나님과 더 함께 할 수 있었던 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순종이 가장 먼저였어요. 그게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냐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 멋진 일들을 하고 싶죠. 어떠한 공적을 세우고 싶고요. 내가 이런 일들을 하고 싶죠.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어요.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냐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있냐는 거예요. 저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큰 일을 막 하고 싶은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걸 깨닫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그 일들을 넘쳐서 이기게 하시는 거라는 걸요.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다윗과 같이 순종하며 마지막 건축하고 싶은 그 마음을 하나님 아니라고 하면 넘길 수 있는, 예, 그래서 영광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갖더라도 그것을 할 수 있는 인생 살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무엘하 전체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사람을 좋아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정직하게 행하신 자를 쓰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완전한 사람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다윗과 같이 죄를 짓더라도 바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순종하며 받아들이고 우리가 하고 싶은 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순종하는 삶 살고 싶습니다. 성공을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삶 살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마지막의 평가가 언제나 내 계명을 지키고 온 마음으로 나에게 복종하며 정직하게 행하였던 자라고 평가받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어떠한 업적보다도 하나님의 순종이 가장 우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가 그 어떠한 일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을 짓고 싶은 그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순종했던 다윗의 모습을 보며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큰 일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랬을 때 그 이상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에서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열왕기 상하에 계속 이어지는 내용 가운데서도 함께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이 일을 통하여 사탄의 어떠한 공격이 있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이 말씀에 대한 하나님 전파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일 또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